자, 형들 마족무기 가봅시다. 일단 1까지 세 자루면 하나는 1은 뜹니다. 보여드릴게요. 가자. 1. 세 자루면 뜹니다. 뭐 쫄리고 뜸들이고 그럴 필요 없어요. 그렇지. 다시. 오, 뭐야, 양손검이 왜 두 개야? 1 1. 뭐 그럼 세 번째 1. 데이터가 바뀌었나 본데 형님들. 1. 아, 아쉽네. 이러면 또 연타인데. 1. 이거 공식이 바뀌었습니까? 1. 아하, 거의 세 자루면 하나가 뜨는데 약간 이게 패턴이 바뀌었네. NC 형들이 내가 너무 또 강화를 잘하니까 패턴을 바꿔버렸네. 야, 이번이 연타했어? 그러면 재물 재물 성공. 자, 재물 첫 번째, 재물 두 번째. 아, 야, 원래 1이 이렇게 잘 떴나? 1. 아, 형님들 1은 되게 잘 뜬다. 재물. 이거 끝나기 전까지 소나기만 아니었으면 좋겠네요. 소나기만 나오지 마라. 괜찮네. 1까지는 할만합니다. 2까지도 할만한데 3을 만들려면 아예 처음부터 축대를 하는 게 훨 낫습니다. 1. 하나 더. 마지막 1. 자, 컬렉션. 야, 룬소드. 자, 마적 도끼. 그 다음에 창, 단검, 활, 검. 그럼 남은 게 룬소드, 양손검, 그 다음에 지팡이, 크로우, 라이플, chainsword, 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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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양손검, 그 다음 runesword, chainsword, 라이플, 크로우, 지팡이. 자, 이번엔 다중강으로 갑니다.
여기서 두 개 봅니다. 두 개. 자, 가자. 두 개. 야, 데이터는 딱 맞네. 자, chainsword. 라이플. 아니, 이렇게 하나씩 비어, 왜. 양손검, runesword, 지팡이, 크로우 한 번 더, 데이, 데이. 과연 이번에는 어떤 게 하나가 뜰지. 단일로 1. 아, 4개 중에 하나만. 1. 오, 성공했다, 성공했다. 연타면 정말 상타. 크로우 하나만. 야, 쉽지 않긴 하다. 양손검, 지팡이, 크로우. 아니, 형님들 이거 마족 이거 다 하셨어요? 3까지 하신 분도 계신가? 1 1. 오, 다행이다. 크로우 너까지. 1. 오, 이제 양손검 하나 남았네요. 하나로 끝내자. 가자! 도전! 1. 양손검이 속썩이나. 이번에 끝내자. 1. 다중으로. 1. 아씨, 꼭 하나가 끝까지 가. 제발. 재물 많이 들어갔다. 1. 재물 많이 들어갔다. 1. 아씨. 그렇다고 저거 하나를 참았다가 나중에 할 수도 없고. 저 1까지는. 그죠? 제발 끝내자. 1. 아이씨, 진짜. 아우, 아니, 지금 양손검을 지금 몇 개를 만드는 거야. 아. 아니야. 씨. 하나씩 한다, 하나씩. 제발 끝내자. 1. 외길 인생 한 번 가면 끝까지 갑니다. 1. 진짜. 씨. 속을 썩인 적이 없었는데. 1. 아유, 수고하셨습니다. 마족무기, 양손검, 지팡이, 사냥 데미지 추가, 크로우, 사냥 데미지 리더, 그 다음에 runesword, 무게 보너스 100. 그래서 기본적으로 1까지 가는 강화는 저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